안녕하세요, 쭌무비입니다. 오늘은 마다가스카 2탄입니다. 어릴 때부터 싸움보다 춤을 좋아했던 알렉스.
아유,
그러자 등장하는 주바의 동생 마쿤가.
아빠처럼 안 되면 실망이 크겠군요.
도전하러 왔나?
하나, 둘, 셋!
잠시 후 알렉스 앞에 나타난 수상한 밧줄.
누가 대왕사자지?
형님이요. 이리 와. 어흥 아흥. 좋아, 오늘 한강 가자고.
알렉스를 구하기 위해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주바.
아빠가 왔으니까 걱정 마.
목표물 포착.
아빠!
시간이 흘러 뉴욕에 도착한 알렉스.
난 쟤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왜? 난 귀엽기만 하다 뭐.
그리하여 뉴욕의 왕 알렉스가 탄생합니다.
우리 단체로 휴가 갈까?
마티, 우리가 휴가 갈 데가 어디니?
속보입니다. 사자 알렉스를 포함한 동물 4마리가 전원 생포됐습니다. 문제의 탈주자들을 아프리카로 돌려보낸 컨테이너가 운송 도중 실종됐다는 소식을 접하고
실종된 동물들의 무사 귀환을 기원했습니다.
동물 친구들은 마다가스카에 있다.
진짜 끝내준다.
맨해튼에 오게 되면 맨 처음으로 연락해.
성은이 망극할 소식이 있어. 짐도 같이 가기로 했다. 귀찮은 녀석이야. 태우지 말라. 뭐 구경 났어? 빨리.
확인. 엔진 확인.
슬슬 시작해볼까?
나 밖에 있어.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 시원하게 뉴욕으로 가자.
너무 근사했어.
멋진 휴가였어.
그치? 맞아.
동물원에 돌아가면 짝짓기 프로그램에 등록할 생각이야.
다른 남자랑? 펭귄 녀석 음료수를 만들러 갔나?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같은 시각 비행기 조종석에 있는 펭귄들.
무슨 일이야? 이 깜빡이가 자꾸 깜빡입니다. 설명서. 이것으로 해결됐다. 이번 엔진이 작동을 멈췄습니다. 주목하라.
추락한다고 알려주는 펭귄들.
손을 들라. 모리스, 이런 말 한다고 화내면 안 돼.
뭔데 그래?
네 MP3 망가뜨렸어.
가만 안 둘 거야. 엉덩이.
사고였어.
사랑해 글로리아. 처음부터 널 사랑했어.
자고 있는 글로리아.
쉬는 시간 끝났다. 당겨. 부드럽게.
요거 한 수만 두면 장군이다.
당겨.
이야, 완벽하게 착지 성공!
다 왔다.
나 괜찮아. 비행기는 박살냈지만 나 괜찮아.
지금 해피 모드 아니거든요. 비행기 좀 봐요.
이봐 유인원, 너희들 잔머리와 따로 노는 손가락이 필요해. 잘 보세요.
때마침 등장한 관광객들.
와, 사람들이다.
볼 게 많으니 이동합니다.
아주 낯이 익은 걸.
뉴욕에 있는 지하철에서 만난 할머니. 아니, 할머니가 돌려차기를 하냐고.
한 건 먹었습니다.
다음번엔 안 봐줄 거다. 알았어?
와, 이건 와.
나 뿅 간다.
이곳은 아프리카 진짜 야생이었죠.
나 여기 알아.
여긴 아프리카야.
아프리카?
아니면 어디겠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상하게 아주 눈에 익어. 안녕. 나 그리고 내 친구들 추락했죠.
쟤 지금 비행기 추락 말하는 거지?
이곳의 왕 주바 등장!
왜 시끌시끌하지? 보호구역 밖에서 왔다는데.
나한테 도전하러 왔나?
예? 아니요.
나와봐요.
왜요?
알라케이 맞지?
아니요, 알렉스예요. 익스.
이거요.
아, 애교점이래요. 애교.
손에 있는 똑같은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들, 우리 아들이 돌아왔다. 난 마티야. 안녕 마티. 니들 뻔하고 지드로다.
아, 여기엔 의사가 없단 말이야?
새로운 친구들이 오자 신이 난 야생동물들.
남자 천지다. 할렐루야.
토모토가 널 찍은 것 같은데.
몸매가 동글.
아이고 이런. 지금 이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은데 알라케이가 성인식을 안 치러서 어쩌고 저쩌고.
성인식 치르는 걸 깜빡 잊고 있었네.
성인식? 그게 뭐죠?
자기 실력을 뽐내면서 어른이 됐다는 걸 증명하는 거야.
쇼하는 거로 착각하고 자신 있다고 하는 알렉스.
말이 나온 김에 내일 아침 일찍 하는 거 어때?
좋은 생각입니다.
사파리 습격 작전 곧 개시한다. 시작!
프렉스의 교통사고!
펭귄이 치웠어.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리커!
사파리 습격 작전 성공!
사람의 흔적이 전혀 없어. 아무래도 길을 잃었나 봐. 어딘지 알고 가시는 거예요?
펭귄들에게 당한 또 다른 관광객들을 만나게 되죠.
끔찍했어요.
자연을 이용하느냐 아니면 그 반대냐.
우리가 예비 손가락을 충원해 왔어요, 스키퍼.
작업 시작한다.
한편 성인식을 준비하는 알렉스.
마음 가는 대로 추면 틀림없어.
네, 아저씨.
지나다가 들려서 잘 되나 싶어서. 성공적인 성인식의 지름길은 확실한 상대를 찾는 거야.
프리스타일로 붙는군요. 누가 제 상대로 어울릴까요?
난 디지하고 한다.
지금부터 성스러운 성인식을 거행한다.
알렉스가 먼저 한다고 하죠.
상대를 골라라.
돼지?
디치를 깨워. 당장 깨워.
나 이 바닥에선 알아줘. 제지대.
몸 푸는 댄스 말고 싸우자고.
제 춤춰요?
뭐 하는 거지?
야! 따! 내놓을게요.
더블 왕펀치!
오, 안 돼.
이겼나요?
넌 졌어. 이게 어떻게 된 거니?
오늘 잘난 형님이 자기 친아들을.
차라리 대왕사자 자리를 버리겠다.
아무래도 내가 뒤를 이어서 짐을 져야겠군.
그렇게 알렉스와 부모님은 쫓겨나게 됩니다.
바른 대로 말을 했어야지.
마쿤가가 함정에 빠뜨렸다고요.
너 때문이야.
고마워요.
한편 의사가 된 멜먼은 의사병에 걸리게 되죠.
말 마라.
뭐가 말이 꼬였네.
전에 의사하던 친구도 이거랑 똑같은 반점이 있었어.
수고 많았다 코알스키. 이게 날까? 그러면 이렇게.
아빠 인생을 망쳐놨거든.
그건 죽여주는 일은 아니래.
할 말이 있는데.
안녕 얘들아.
모토모토랑 데이트한다고 자랑하는 글로리아.
넌 좋겠다. 내가 사라져도 핫팬티랑 눈 맞으면 되니까. 근데 어쩌냐?
얘들아,
이 동네 다 초상났거든. 이왕 따라하려면 세 번, 두 번이야.
멜먼! 괜한 소리 말고 말해버려.
너랑은 절교야.
그래.
니들 친구 아니었어?
맞아 얘들아. 마티 말이 100번 오라.
마티? 마티?
다른 얼룩말을 마티로 착각한 알렉스.
니들 좀 알지?
너 날 잘못 본 거야? 나한테 아무런 특징이 없단 얘기잖아.
맞아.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그래서 뭐?
내 살들을 사랑해. 내 똥배를 사랑해.
많고 많은 여자 중에서 왜 날 좋아해?
넌 뚱뚱해.
아까 한 거야.
글로리아 앞에 나타난 멜먼.
서로 인사해. 모토모토야.
만나서 반가워. 나 간다.
잘 가. 우린 진도 나가야 돼서.
잘 들어 모토토.
만약 자신이 글로리아를 만나게 된다면 매일같이 꽃을 바치겠다고 말하죠.
쟤 지금 뭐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웅덩이 물이 말라버렸어.
조용해!
부탁해요, 대왕님.
다른 웅덩이를 찾아가. 보호구역 밖으로.
내가 한번 해결해볼게. 뉴욕에선 아주 흔한 일이야.
그러자 주바를 찾는 야생동물들.
이건 특수 상황이니 주바하고 상의를 해보겠다.
마티 여기 있니? 혹시 보면 알렉스가 작별 인사했다고 전해줘. 아니, 이 일은 나 혼자 해야 돼.
동물 보호구역 밖으로 나가는 알렉스.
마티 있지? 여기 있는 거 알아. 넌 100만 분의 하나 있을까 말까 한 나의 친구야. 딱 걸렸어. 넌 거 다 알아. 얘들은 흰 바탕의 검정 줄무늬지만 넌 검은 바탕의 흰 줄무늬야. 음악을 듣는 귀도 있고 친구 보는 눈은 없지만.
좋아, 같이 가.
다시 화해하고 함께 물을 찾으러 갑니다.
내가 너희 돕겠다. 물의 신에게 쬐끄만 제물 하나를 찔러주면 된다. 감사의 뜻으로 나에게 물을 내려줄 것이다.
정말 될까요?
반반 정도?
신에게 바칠 제물이 필요하다고 하는 줄리안 대왕.
내가 할게요.
멜먼?
서둘러!
너 돌았어?
널 보는 게 좋았어. 네가 날 살게 했지.
언제까지 인상 쓰고 있을 거예요? 우리 아들이 우리한테 돌아왔잖아요.
잠시 후 주바 앞에 등장한 마쿤가.
형님, 웅덩이가 말랐어요.
저리 가지 못해? 말랐다고?
알라케이가 해결할 수 있다면서 상류로 갔어요.
당신 여기 있어요. 돌아올지 모르니까.
저기서 사냥꾼이 쑥 나올 것 같지 않냐?
마디, 마디 찾았다.
물을 막고 있던 댐을 찾게 됩니다.
와,
물이.
이렇게 해서 빼면 돼요. 어디 한번 봐요. 오, 참 잘했어요.
할머니, 전 좀 이상한데요?
뭐? 아니, 다그치지 말고 가만히 있어.
그때 관광객들한테 걸린 마티와 알렉스.
왼쪽! 알렉스! 어서 어서! 애들을 데려와!
누가? 왼쪽!
괜찮아. 나 들어간다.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간다.
멜먼! 뛰지 마!
어? 글로리아?
왜냐면!
충격으로 인해 떨어지는 멜먼!
아까 네가 나한테 한 말 모두 진심이야?
물론 진심이지. 이제 너랑 나뿐이야, 글로리아.
알렉스가 붙잡혔다고.
비행기 탈까?
좋았어.
뭐 하려고요? 왜 이래요?
거봐요, 우린 살 수 있습니다.
네! 저 할머니 치매예요, 여러분!
밖으로 나오면 안 되는 거 몰라?
알렉스는 자신이 잘하는 춤을 시전합니다.
알렉스? 뭐 하세요?
아들 옆에서 춤춘다.
환상적이야. 이제 먹죠.
이건 뭐야?
알렉스! 빨리 여기 뜨자!
댐을 무너뜨리면 재밌을 거라고 하는 원숭이.
이상 오바.
돌아와, 너희 내 고기야!
음악! 곧 댐과 충돌할 것이다.
부딪히겠어! 올려!
할머니를 향해 가자! 스트라이크!
저거 봐!
이봐요, 형씨.
별거 아닌데 작은 감사의 선물 드리러 왔어요.
그럼 이만 사라져 주시지.
할머니 소환!
내 명품 빼자!
이건 이제 네 거야. 여기에 왕이시다!